이거 제가 백종원 유튜브에서 봤는데 감자로 하셨는데 저는 다이어트 때문에 고구마로 한번 해볼게요. 짠! 고구마가 너무 잘게 잘려가지고 젓가락질이 힘들 줄 알았는데 은근 다 딸려 들어있어가지고 쉽게 먹을 수가 있어요. 보람 언니가 며칠 전에 출소했거든요. 오랜만에 만나는데 날씨가 너무 비 오기 직전의 날씨네요. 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요거는 지금 비스티에를 위에 입을지 벗을지 고민인데 일단 입고 나가서 마음에 안 들면 벗으려고요. 오늘 요 귀요미 가방도 새로 개시를 하는 날입니다. 그러면 출발할게요. 안녕. 출소 축하 축하.
어.
언니 기대하지 마. 이게 지금 날씨가 이거를 기대를 해 지금?
나 아니야. 약간 해골은 있어. 희망이 있어, 우리에게. 내 첫 외출이라고.
언니 퍼스널 컬러 해볼 생각 없어?
해보고 싶어.
나랑 해볼래?
나 그 생각했는데 너 좀 그러냐? 아, 자영이가 요즘에 톤에 집착을 안 하네. 이 MBTI에 <laughs> 집착하더니
아, 내가 MBTI 집착하기 시작하더니 톤에 집착.
톤 얘기를 안 하는 거야, 너가.
아니야. 아, 나는 진짜 여쿨이라고는 했는데 요즘 막 너무 또 거기서 세분화가 되고 그때 내가 너무 초창기 때 받았거든.
응. 맞아, 맞아, 맞아.
거의 10년 전이라 뭔가 더 전문화된 내용을 더 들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맞아.
아, 나는 그 언니 톤이 너무 궁금해.
나도 궁금해. 왠 줄 알아?
응?
난 걔가 다 색깔이 다 잘 어울리는 줄 알았어, 사실. <laughs> 나한테 안 어울리는 색깔이 없다 생각했어. <laughs>
안 어울리는 색깔이 있어?
쨍한 핑크 있지?
아, 근데 그거 어울리는 사람 많이 없지 않나?
나는 다 잘 어울린다 생각해.
언니 내가 한번 알아볼 테니까 한번 해보자.
그럼 가보자, 우리.
좀 유명한 곳을 검색해봐야겠어.
해보자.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어머, 어떡해. 똑똑해. 아이, 똑똑해.
가기 싫어? 가기 싫어 지금. 그지?
어.
귀여워. 귀엽다. 어, 내가 아까 말했잖아. 안녕하세요. 아, 아파라. 못 뽑아. 그냥 내일 해.
밑에가 되게 예뻐. 이거는 너무, 이건 완전 노사연 맥주잔이야, 이거는.
직원 15에서 5병 정도 1등짜리 사야 돼, 안 사야 돼? 사야지.
이제껏 맛보지 못한 레드 와인.
레드 와인. 저거 이제 새끼리 저것도 맛있대. 사야 돼.
그냥 이거를 딱 사야겠어. 45,000원?
이거도 영수증 드릴까요?
거의 오늘 20만 원 쓴 것 같은데 나와서. 자. 일단 지금 막 크레타에서 사온 게 크레타 사장님이 요거를 강력 추천하셔가지고 요걸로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크레타에서 어푸어푸를 많이 사왔어요. 아, 요거는 뭐였지? 페스토. 피망이나 가지 같은 거 구운 야채에 찍어 먹으면 맛있다는 거예요. 새우도 사왔고 관자 사왔거든요. 어푸어푸 쭈꾸미, 은근 진짜 쭈꾸미 맛집이거든요, 어푸어푸가. 근데 배고파서 지금 바로 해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너무 배고파 지금. 지금 바로 해먹을까 봐요. 배고파. 오늘 먹은 게 없어. 요 초콜릿. 이 초콜릿이 이 시리즈 중에 제일 맛있다고 합니다. 다이어트 중이라 저 치팅 데이 때 먹을게요. 아이고, 그리고 크레모 오브젝트에서 사온 거. 소금 후추 같이 넣어주셨는데 너무 귀여워요. 소금 후추. 이 작은 거는 그냥 빗이에요, 빗. 제가 요즘 이렇게 앞머리가 되게 자주 갈라지잖아요. 그래가지고 완전 참빗은 아닌데 이렇게 확실히 한번 빗어주면. 그리고 요거는 짠! 이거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요거트 볼로 먹어도 될 것 같고 이 밑에 이 사각, 이게 너무 예뻐요. 요 사각이. 주스컵? 와인잔이나 주스컵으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 밑에 사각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진짜 좀 비쌌어요. 이거는 58,000원?
요 플레이트도 같이 구매를 했어요. 계란말이 놔둬도 예쁠 것 같고 그리고 보람 언니가 격리하는 동안 피클을 담았더라고요. 웬일이야, 월계수잎까지 넣어가지고 완전 야무지게. 너무 맛있는데? 대박. 그리고 보람 언니가 생일이라고 선물을 줬더라고요. 부피가 큽니다. 어머, 어머머머. 센스 있어, 센스 있어. 가방인데 가방 안에 와인이 들어있어요. 이거 뭐지? 와인 부자네. 왠지 뭔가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Textbook. 이번 주말에 치팅 데이를 진짜 완벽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아니 근데 너무 가방이 뭔지 보지도 않았어. 뭐야? 아, 가방 너무 귀엽다. 어머, 너무 귀여운데? 여름에 완전 딱이겠죠? 진짜 대박. 고마워요. Made in France. 여기가 진짜 가죽 같거든요? 너무 예쁘다. 최고 최고 최고. 일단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진짜 오늘 아무것도 못 먹거든요. 아침에 그거 먹고. 이거를 바로 지금 해먹어야겠어요. 컬리 같은 데 시키면 되게 달짝지근한 양념이 많이 오거든요. 근데 여기 거는 단맛보다는 진짜 너무 맛있는 매운맛이어가지고 제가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어요. 맛있어요. 오, 맛있는 냄새 미쳤다. 아우. 아, 피클이 너무 맛있던데? 아.
<clears throat> 이게 단맛이 없는 게 아니었어요. 맨 처음 먹을 때 단맛이 느껴졌는데 먹다 보면 매운맛이 더 강하게 남아가지고 제가 단맛이 없고 맵고 칼칼한 걸로만 기억을 했나 봐요. 아무튼 결론은 맛있다. 이거는 운동하는 곳에 가져가서 같이 먹으려고요. 그리고 보람 언니가 내일 캠핑 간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보람 언니 주려고요. 저는 운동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저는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은 전에 구입했던 거 불량난 거 일단 구입했던 매장으로 가보려고요. 일부러 이렇게 좀 샤넬을 사랑하는 사람처럼 표현을 해서.
후, 가볍게. 그렇죠. 스트레칭한다 생각하고 셋. 후, 좋아요. 골반만 높이가 똑같이. 넷. 후, 그렇죠. 뛰면서 앞쪽으로 옵니다. 하나. 가슴 쪽으로 후, 더 높이 올라오세요. 열. 페달 더 위로. 후, and 다섯 개만 더. 하나. 복부를 말고 허리를 더 자극을 동그랗게 말아서 둘, and 후, 그렇죠. 셋, 요렇게, 그렇죠. 다시 여섯, 일어서 후.
안녕하세요. 오늘 토요일이고 날씨가 많이 흐립니다. 저는 이렇게 입었어요. 약간 달라붙는 단가라티에 저는 전체 단가라가 좀 안 어울리거든요. 얼굴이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위에 하얀색 비스티에 입고 밑에는 생지 데님 입었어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입어봤습니다. 저는 미용실에 가가지고 뿌리 염색도 해야 되고 머리 스타일을 좀 바꿔볼까 고민 중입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laughs> 일부러 앞머리 막 내려서 말리실 필요도 없고 그냥 자국 나면은 자국 나는 대로 가르마 갈라지면 갈라지는 대로 좀 이런 식으로 발라드리고.
제가 보람 언니의 그 맛있는 샌드위치 게시물을 저장을 해놔가지고 요거를 오늘 아침으로 만들어 먹으려고요. 그리고 생일 선물로 이 콜드브루 받았는데 이게 되게 맛있어서 이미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 좀 물감처럼 생겼는데 맛이 엄청 많아요. 5대1 비율이네. 저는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그래도 골키퍼 그치? 지원자들 있을 거잖아. 저 한번 해보고 싶어.
무서워. 진짜 무섭다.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우와, 너무 예쁘다. 인어공주 비닐 같은 파우치예요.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중지용으로 썼는데 좀 크네. 무게가 있어서. 짠! 색깔이 너무 예뻐서 가니 비키니 top이고요.
이거 제가 살짝 입어봤는데 일단 뒤에 지퍼로 돼 있어가지고 입고 벗기 되게 힘들고 이거를 반품할까? 잠깐 생각이 들었는데 이거 휴양지 가서 이 밑에 되게 하늘하늘한 긴 와이드 팬츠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느낌이 지금 딱 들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약간 니트 재질이어가지고 좀 잘 늘어나고 환불 안 하려고요. 그리고 생각난 김에 제가 가니 말고 자라에서도 최근에 크롭 니트탑을 하나 샀거든요. 사이즈는 스몰. 이것도 한번 생각난 김에 입어볼게요. Low rise 입으면 배가 많이 보이고 high rise로 입으면 그렇게 부담되는 느낌은 아니에요. 제가 크레타 갔다가 이 어푸어푸 관자랑 새우도 사오고 이 소스도 사왔잖아요. 이게 근데 약간 좀 매콤하고 꾸덕한 토마토 치즈 이런 소스라고 해가지고 파스타에도 맛있을 것 같아서 파스타를 만들고 또 제가 와인도 사왔잖아요. 대낮인데 빨리 술타임을 시작해보려고. 한 덩이, 두 덩이. 아, 무서운데? 기름 파티가 날 것 같은데? 오, 맛있겠다.
오늘은 두 개의 와인이 있어요. 요거는 아틀리에 크레타에서 시음회에서 1등한 와인이래요. 이게 약간 요거트 맛도 나면서 베리류 과일 향도 느껴지는, 밀키함과 과일 향이 동시에 느껴지는 그런 와인이 준비되어 있고요. 요거는 텍스트북. 요거 되게 레드 와인의 정석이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고기와 거의 육류와 함께 드시는 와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요걸로 갈까 싶어요. 그러면 요걸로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새로 사온 와인잔, 이 진짜 이 사각형이 너무 예뻐. 전동 오프너 사라고 알려주셨는데 저는 그게 되게 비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늘 생각나서 찾아보니까 만 얼마밖에 안 하더라고요. 여러분 말을 들어야겠어요. 그리고 친구가 생일 선물 준 cutlery도 오늘 써야겠어요. 오늘 진짜 다 생일 선물의 날인데? <laughs> 일단 제일 궁금했던 와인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색깔은 일단 마음에 들어요. 너무 진한 레드가 아니어가지고 밀키함이 느껴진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겠다. 요거는 제 스타일이에요. 아니, 소스도 맛있는데? 크레타 사장님은 왜 이거 파스타로 안 드신다고 했지? 맛있게 할 수 있으셔서 그런가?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오늘. 와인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너무 맛있어요. 궁금했던 관자도 한번 먹어볼게요. 칼로 썰어가지고 이렇게 양파랑 같이. 맛있다. 맛있어. 완벽한 치팅데이야. 와인도 진짜 맛있다. 아우, 너무 맛있어.
진짜요? 임서연 선수가요? 혹시
어우, 와인 진짜 먹을수록 맛있네. 보람 언니가 준 피클이랑 같이 먹는 걸 깜빡했다.
디저트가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뭘 먹어야 되지?